안녕하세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뒤에 보이시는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입니다. 경원모터스에서는 언제나 그렇듯 정직한 판매를 위해서 번호판 공개합니다. 등록증 원본을 공개하고 있어요. 절대 허위 매물 하지 않습니다. 침수, 전손 차량은 아예 취급하지도 않아요. 저 김현우 대표와 경원모터스의 이름을 걸고 약속드리니까 믿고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또 영상 보시다가 이 차량이다, 또 궁금하시다 그러시면 전화 주세요. 저 김현우 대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김현우 대표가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제네시스 G 팔십 차량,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스마트 센서 패키지가 추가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또 파노라마 썬루프가 추가되어 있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옵션 두 가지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또 가격 또한 또 합리적이고 매력적인 가격으로 여러분께 소개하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후반부에 가격 나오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 김현우 대표와 함께 뒤에 보신 제네시스 G 팔십 외관부터 한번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 팔십 외관부터 한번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이천십팔 년 십일월 등록했고요. 이천십구 년식 차량입니다. 이천십구 년식 차량부터는 스마트 센서 패키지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죠. 방패 모양의 레이더 센서가 보이고 있고요. 자, 본닛 부분 보시면 굉장히 깔끔한 본닛 부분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쪽으로 스톤 칩이 조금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본닛 부분을 보유하고 있고요. G 팔십의 헤드램프 쪽이에요. 헤드램프 쪽도 굉장히 깔끔한 헤드램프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 데이라이트 기능까지 같이 하고 있는 안개등이 자리하고 있고요. 이제 휀다 쪽 넘어가서 휀다 쪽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휀다 쪽입니다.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앞쪽의 휠은 이쪽에 살짝 스크래치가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한 휠을 보유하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앞쪽은 한 오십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앞문, 뒷문, 뒤쪽 휀다 모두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뒤쪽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휠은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뒤쪽은 한 삼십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 차를 위쪽으로 보시면 파노라마 썬루프가 추가되어 있는 차량이죠. G 팔십과 파노라마 썬루프는 아, 정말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G 팔십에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으면 G 팔십이 한층 업그레이드 된 듯한 그런 느낌을 받는 파노라마 썬루프가 이 차량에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뒤쪽 넘어가서 트렁크 쪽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G 팔십 차량의 후면부 모습입니다. 대형 리어 램프가 보이고 있고요. 뒤쪽 측면에서 봐도 굉장히 깔끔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G 팔십의 모습이고요. G 팔십 이제 트렁크 열어서 트렁크 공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 팔십의 트렁크 공간이에요. 역시 항상 설명드리지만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는 G 팔십의 모습이고요. 정말 한 골프백 세 개는 넉넉히 들어가고도 남을 만한 트렁크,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는 G 팔십입니다. 이제 스페어 타이어 있는 쪽도 한번 살펴봐야겠죠. G 팔십의 스페어 타이어 있는 뒤쪽 공간이에요. 침수 흔적이나 사고 흔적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트렁크 닫고 측면 쪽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측면에서 본 G 팔십의 영상입니다. 아, 역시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영상에서도 느끼실 수가 있고요. 위쪽에 파노라마 썬루프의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 음, 실제로 보면 더 멋진 파노라마 썬루프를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뒤쪽 휀다, 뒷문, 앞문, 앞쪽 휀다 보이시겠지만 굉장히 깔끔한 외관을 가지고 있고요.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수석 앞쪽에 휠 타이어 모습인데요. 이쪽 휠에 살짝의 스크래치가 있지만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앞쪽은 한 오십 정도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뒤쪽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수석 뒤쪽에 휠 타이어 모습이에요. 역시 굉장히 깨끗한 휠, 휠을 가지고 있죠. 이쪽에 살짝 스크래치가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한 휠을 보유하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뒤쪽도 한 삼십 정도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제네시스 G 팔십 외관은 다 살펴봤는데요. 외관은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좀 단점이라면 어, 본닛 부분에 약간의 스톤 칩이 보이고 있고요. 어, 뒤쪽 부분에 타이어가 한 삼십 정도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그 점은 참고하시면서 영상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나머지 외관 상태는 정말 깨끗한 외관 상태를 가지고 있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스마트 센서 패키지와 그리고 또 파노라마 썬루프가 추가되어 있는 그리고 이천십구 년식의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이제 실내 옵션하고 실내 컨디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 팔십의 도어 트림 쪽입니다. 역시 우드 그레인 앞쪽으로 메모리 시트가 자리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윈도우 스위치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가죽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실내 도어 트림 쪽이고요. 옆쪽에서 본 G 팔십의 측면 영상이에요. 역시 굉장히 깨끗한 실내를 보유하고 있죠. 우드 그레인과 메탈의 조화로 굉장히 깨끗한 실내, 그리고 세련된 실내를 가지고 있는 G 팔십의 실내 모습입니다. 아래쪽 보시면 전동 스위치가 자리하고 있어요. 의자를 앞으로 뒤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등받이를 조절할 수 있고 또 요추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이쪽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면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고 이, 이 차량의 핵심적인 옵션이 있는 곳이죠. 바로 smart cruise control 센서에 관련된, 그러니까 반자율주행에 관련된 버튼들이 이쪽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차선 이탈 버튼하고 후측방 경보 버튼이에요. 차선 이탈 경보 버튼 항상 설명드리지만 차선을 이탈할 때 경보음으로 알려주는 것이고요. 후측방 경보, 후진을 하시거나 차선 변경을 하실 때 장애물이 있거나 차가 오거나 하면 경고음으로 알려주는 그런 편리한 기능이고요. 진짜 대형 차량에 요즘 뭐 없어서는 안 될 옵션이죠. 그리고 안전성도 그렇고 편리성도 그렇지만 보험료 할인도 받으실 수 있는 옵션이라는 거 참고하시면서 이 차량 이제 실내 들어가서 시동 한번 걸고요. 주행거리하고 실내 컨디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 들어와서 시동 걸었습니다. 이 차량 주행거리 십이만 삼천칠백오십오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역시 대형 차량은 주행거리가 무색할 만큼 엔진 소리가 굉장히 좋아요. 괜히 대형 차량 대형 차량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주행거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정숙하고 조용한 엔진음을 가지고 있는 G 팔십이고요. 핸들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어, 이분이 썬팅을 좀 진하게 해 놓으셔가지고 실내가 좀 어둡긴 한데 제가 봤을 때 굉장히 까짐 없이 굉장히 깨끗한 핸들 가지고 있습니다. 까짐 상태 전혀 없는 깨끗한 핸들, 핸들 보이고 있고요. 좌측으로는 이제 음성인식 기능하고 핸즈프리 기능, 그리고 볼륨 버튼, 간단한 그런 핸즈프리 관련된 기능의 버튼이 이쪽에 자리하고 있고요. 우측으로 보시면 이제 이 차량 가장 핵심적인 옵션이 여기에 있죠. smart cruise control 센서, 그러니까 반자율주행에 관련된 버튼들이 이쪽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smart cruise control 센서 버튼이고요. Smart cruise control, smart cruise control 누르시고 요게 속도, 버-, 속도 조절 버튼이에요. 짧게 하시면 일 킬로미터, 길게 하시면 십 킬로미터씩 조절을 하실 수 있는 속도 조절 버튼이고요. 요건 이제 차간거리 조절을 할 수 있는 버튼입니다.
반자율주행을 설정을 해 놓으시고 앞차와의 간격을 내가 맞춰 놓으시면 그 차에 마-, 그 간격에 맞춰서 이 차량이 자동 운전을 해줘요. 굉장히 편리하고 정말 대형 차량이 요즘 꼭, 꼭 있어야 되고, 그리고 또 필수죠. 또 smart cruise control 있는 차량 소비자들이 많이 찾으십니다. 그만큼 편리하고 그리고 안전성에도 중요하고 편리성도 있지만 보험료 할인도 되기 때문에 뭐 이게 뭐 일석삼조라고 하죠. 대형 차량에는 꼭 필요한 옵션 중에 하나가 바로 smart cruise control입니다. 아, 반자율 주행이죠. 우측 보시면 정품 내비게이션이 있고요. 후방 카메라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 역시 항상 설명드리지만 굉장히 깨끗한 후방 카메라 영상을 가지고 있고요. 스마트 키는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G 팔십 차량이고요. 우측 보시면 이제 공조 스위치 버튼이 이쪽에 자리하고 있어요. 바람 세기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 뭐 여러 가지 버튼이 이쪽에 자리하고 있고요. 아날로그 시계가 정중앙에 자리하고 있네요. 레트로 감성을 자극하는 아날로그 시계가 정중앙에 자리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이제 오디오에 관련된 버튼, 내비에 관련된 버튼이 이쪽에 자리하고 있어요. 오디오 키고 끄고 할 수 있는 버튼과 볼륨 조절, 그리고 핸즈프리, 그리고 내비에 관련된 버튼이 아래쪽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기어 쪽으로 내려와 보시면 이쪽에 이제 드라이브 모드 버튼이 있고요. 오토 홀드 버튼이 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할 때는 smart cruise control이 굉장히 용이한 버튼이지만 시내 주행하실 때는 오토 홀드 버튼이 굉장히 용이하시죠. 왜냐하면 신호 대기하고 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띄어도 차가 움직이지 않으니까 운전 피로감이나 뭐 이런 거에 상당히 도움을 주는 오토 홀드 버튼이 이쪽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아래쪽 보시면 통풍 시트, 열선 시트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조수석도 통풍 시트, 열선 시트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뭐 핸들 열선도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요. G 팔십에는 뭐 대형 차량이다 보니까 통풍, 핸들 열선 이런 건 뭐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조수석의 도어 트림 쪽이에요. 굉장히 깔끔한 우드 그레인과 도어 트림을 가지고 있는 G 팔십이고요. 가죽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수석 가죽 상태인데 굉장히 깔끔한 가죽 상태를 유지하고 있죠. 십이만 킬로미터를 주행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깔끔한 가죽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G 팔십 차량입니다. 앞좌석은 다 살펴봤고요. 이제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하고 뒤쪽 컨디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의 도어 트림 쪽입니다. 역시 우드 그레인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윈도우 스위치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옆쪽에서 본 G 팔십의 뒷좌석 실내 모습인데요. 역시 굉장히 넓은 뒷좌석을 가지고 있는 G 팔십 차량이죠. 가죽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의 가죽 상태인데 G 팔십을 항상 촬영할 때마다 느끼지만 역시 뒤쪽 가죽은 많이 사용을 착석을 안 하신 것 같아요. 뒤쪽 그 좌석의 가죽 상태는 정말 깨끗한 가죽 상태를 보이고 있는 G 팔십의 모습입니다. 자, 이제 실내 들어가서 안에서 이 차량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실내 들어왔습니다. 굉장히 넓은 실내를 가지고 있고요. 보시면 촬영을 하려고 뒷좌석을 굉장히 제가 밀었음에도 불구하고 넉넉한 앞 공간이 남아 있고요. 절대 답답하거나 이런 느낌 없이 굉장히 넓은 뒷좌석을 가지고 있는 지 팔십의 모습이고요. armrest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선 시트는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좌석을 움직일 수 있는, 어, 뒷좌석분도 편히 가시라고 앞좌석을 움직일 수 있는 프론트 버튼이 뒤쪽에 자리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이제 간단하게 이제 오디오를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뒤쪽 좌석에는 있어요. 볼륨이라든가 간단한 오디오 조작 버튼이 뒤쪽 armrest에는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또 옵션 하나 살펴봐야죠. 바로 파노라마 썬루프의 모습입니다. 개방감이 엄청나게 넓은 파노라마 썬루프죠. 카메라에 다 잡히지 않을 만큼 굉장히 개방감이 좋은 파노라마 썬루프를 가지고 있는 지 팔십의 모습입니다. 자, 이제 실내는 다 살펴봤고요. 나가서 이 차량 이제 사고 유무하고 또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지 팔십 외부도 다 살펴봤고요. 실내도 다 살펴봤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를 말씀드리고 가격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닙니다. 운전석 문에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등록했고요. 이천십구 년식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지 팔십 삼 점 삼 럭셔리, 거기에 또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겨울철 운전 용이하신, 눈 오는 날 사륜구동 굉장히 운전하실 때 도움이 많이 되죠. 그 사륜구동을 갖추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센서 패키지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거기에 또 한 가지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옵션 두루두루두루 다 갖춘 지 팔십 저 김현우 대표가 준비했고요. 또 경원모터스에서 이제 판매하는 금액 또한 말씀드려야겠죠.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제네시스 지 팔십 사륜 삼 점 삼 럭셔리 사륜 파노라마 썬루프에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센서까지 들어가 있고 거기에 십구 년식 차량 판매 금액은요 이천삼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등록했고요. 거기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센서에 파노라마 썬루프에 거기에 사륜구동까지 뭐 단순 교환이 있기는 하지만 무사고 차량으로 저 김현우 대표가 준비했고요. 관심 있거나 또 구매 계획 있으신 분들은 전화 주시면 저 김현우 대표가 친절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경원모터스에서는 언제나 그렇듯 정말 자사가 보유하고 있는 차량만 촬영을 해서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절대 허위 매물 없습니다. 침수, 전손 이런 차량들은 아예 취급하지도 않아요. 저 김현우 대표와 경원모터스 이름 걸고 약속 드리니까 믿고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김현우 대표가 업로드하는 차량들 그때그때 보실 수 있으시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